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성웅티비고, 어, 얘는 자기소개해.
뽀로로요.
아, 아, 근데 누나 형들 제가 오늘 유튜브를 <laughs> 처음으로 찍어서, 어, 저 지금, 어, 솔직히 얘도 저의 관리자예요.
뭔 관리자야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아무튼 저희가 어, 유튜브를 처음으로 할 거고, 근데 왜 이렇게 심장 떨리냐? 어, 그래서 내일은 이제 중국 가는 거 영상 <laughs> 아니요, 중국 가는 영상 찍을 건데, 하지만 관리자인 승아는 없을 거예요.
중국 먹방. 중, 중국 먹방이요?
일단 자기소개하죠, 누나 형들. 그러니까 누나 형들 말하는 것 같은. 아, 저는 어, 성웅이고요. 어, 제, 제 어, 왜, 왜 그래? 아니, 아니. 아, 제발 제대로 찍어.
<laughs> 이거, 이거 편집해줘, 이 장면.
아니. <laughs> 아, 자, 그래서 저는 성웅이고요. 전 이 유튜브의 주인공입니다.
주인공까지는 아니잖아.
맞는 말이긴 하지. 그리고 또 여기 장난, 장난꾸러기 친구인 아니, 승아라는 친구입니다. 관리자 역할로 할 건데, 아!
여러분, 여러분, 꺼, 꺼, 이거, 꺼!
어, 관리자 역할이긴 한데, 어, 영상에서 주로 그렇게 많이 나오지.
우리 언제까지 찍어?
어, 그렇게 영상에 주로 그렇게 많이 나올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영상이 많이 안 나올 것 같고, 오늘은 처음으로 유튜브 할 건데, 저 왜 이렇게 너무 부끄러워요?
아니, 아니, 니가 다, 아, 아니, 아이씨, 아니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첫 유튜브를 찍어서 어, 뭐 그렇게 된 거랍니다. 어, 왜 그래 너? 어, 이제 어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아, 안녕히 가세요. 네, 끝낼게요. 네.